이제는 저희 뽀레 백팩에 대해서 셀링 포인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들이 오시면 이 스트링에 대한 호불호가 정말 강하신데 저희는 고객님들이 물으시기 전에 선수 쳐서 저희가 설명을 먼저 드리고 있고요. 저희는 가방 안에 이렇게 무릎 담요를 상시로 이제 배치를 하여 이렇게 넣어서 달고 다니셔도 되게끔 이렇게 설명을 드리기도 합니다. 뭐 체육복이라든지 바람막이, 가벼운 셔츠, 이런 무릎 담요 이런 거를 걸고 다니셔도 되는 스트링이라고 설명을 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보레 백팩을 두 번째로 이렇게 보레 백팩을 배치하면서 저희가 이렇게 사은품을 이렇게 고리에 걸어 가지고 사은품이 나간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이 방수와 발수 코팅이 되어 있다는 점을 강조를 하기 위해 분무기를 항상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분무기, 매니저님 저희 분무기 한번 발사 한번 해주시죠.
발사.
보시면 이렇게 발수 코팅이 되어서 이렇게 물을 이렇게 가볍게 털면 털린다는 점을 강조하고 보여드리기도 합니다. 네 번째로는 이제 포켓이 다양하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안에 휴대폰을 넣어서 보여드리기도 하고요. 안쪽에 또 보시면 다섯 번째로는 저희 organizer를 이렇게 펜을 꽂아서 보관을 해 놓기도 합니다. 예, 보시면 사용 방법이라든지 이제 이동 수업할 때나 과제물 뭐 할 준비를 할 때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